이 법인 재산 분할인데 이게 법인으로 다 빼돌렸어요, 남편이 김희애 재산을.
네.
그래서 이거 진짜 어려운 사건이던데. 네, 안녕하세요. 일 분 법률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요즘에 부부의 세계가 절찬리에 방영되고 있죠. 저 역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저번 화를 보니까 김희애 씨의 남편분이 김희애 씨의 대부분의 재산을 본인이 운영하는 법인 재산으로 빼돌렸고 또한 다량의 채무도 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됐어요. 이럴 경우 김희애 씨가 김희애 씨의 바람대로 빈털터리로 남편을 내쫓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결론부터 말하면은 사안을 좀 더 검토해 봐야 되겠지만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관계를 토대로 보자면 김희애 씨가 남편을 빈털터리로 내쫓는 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김희애 씨 재산이 상당 부분 남편이 운영하는 법인 명의 재산으로 귀속되어 있다면은 현행 판례상 법인의 재산과 개인의 재산은 별개로 보기 때문에 남편이 운영하고 있는 법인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남편이 법인의 주식을 갖고 있다면은 그 주식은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드라마를 보니까 남편분이 운영하는 법인의 재정 상태가 매우 어려워 보이고 규모가 영세한 점에 비추어 볼 때 남편이 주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주식의 가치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한 혼인 파탄의 원인은 김희애 씨의 남편분한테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건 위자료 사유이고 재산분할과는 별개의 개념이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라 하더라도 재산분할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희애 씨가 재산을 모두 가져오긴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김희애 씨가 이혼소송 중 재산분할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려면 일단 남편 명의에 있는 재산을 모두 김희애 씨 또는 그 남편의 개인 재산으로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 또한 남편이 든 대량의 채무가 부부 공동재산을 위한 채무가 아니라 남편 개인적인 용도로 외도나 도박 같은 그런 용도로 부담한 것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김희애 씨가 본인 명의로 재산을 회복하고 남편과 상간녀가 외도의 증거를 수집해서 위자료 재산분할에 있어서 승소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거 될까요?
네.
<laughs>